안녕하세요. 날씨터치 기윤익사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서울 영하 2.9도를 비롯해서 중부 내륙 일부 지역에서는 영하 10도를 밑돌면서 추운 날씨를 보였는데요. 낮부터는 평년 수준의 기온을 회복하면서 춥지 않은 낮 시간이었습니다. 기온 경향을 비롯해서 모레까지 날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식도를 보면서 모레까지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놓일 것으로 보여지고요. 밤부터는 북한 지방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서 낮부터 점차 구름 많아져서 밤에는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 지역으로 모레 새벽까지 좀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압골 세력이 약하고 비구름대가 빠르게 지날 것으로 보여서 강수량은 5mm 미만으로 적겠고 강수 시간도 3시간을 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가 그치고 난 후에는 북서쪽으로부터 대륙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중부지방을 기준으로는 바람이 강해지고 기온이 하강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기온 예상도를 통해서 이 기온 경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온 경향을 알아보기 위해서 1.5km 상공의 기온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낮부터 보시면 중부지방을 기준으로 이 붉은 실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요 선이 0도선이 되겠고요. 북쪽으로 3도 간격으로 북쪽으로는 차가워지고 남쪽으로는 따뜻해지는 그런 기온 분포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오늘 중부지방에는 0도에서 영상 3도선이 좀 지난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내일 낮 시간대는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낮 시간대는 북쪽에 북서풍, 남서쪽에서 남서풍, 기압골이 서쪽에서 점차 다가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에 따라서 남쪽으로부터 비교적 따뜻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기온선은 점차 상승하면서 영도선이 북한 지방까지 위치하고 중부지방은 영상 3도선이 놓이면서 오늘보다는 한 2, 3도가량 높은 기온 경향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모레 기온 경향을 살펴보시면 모레 낮에는 기압골 통과 후에 내일 그 아침 정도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북서풍을 타고 우리나라 쪽에 유입되면서 기온은 점차 하강 추세를 좀 보일 것으로 지금 모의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영도선이 충청 부근을 지나고 북쪽의 찬 공기가 서서히 중부지방 쪽으로 접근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바람이 비교적 강한 가운데 기온이 좀 하강할 것으로 보여서 모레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체감온도가 다소 낮아 추운 날씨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상대적으로 찬 공기의 영향을 덜 받는 남부지방은 모레까지도 평년 수준의 기온 분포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온 경향과 모레까지 날씨를 알아보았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